시편 16장 믹탐 다윗. 하느님, 저를 지켜주소서. 당신께 피신합니다. 주님께 아뢰입니다. 당신은 저의 주님, 저의 행복 당신밖에 없습니다. 이 땅에 있는 거룩한 이들과 위대한 이들에게 저의 온 마음이 쏠립니다. 다른 신들을 붙쫓는 자들의 고통이 크기에 저는 그 신들에게 피해 제사를 바치지 않으며 그 이름들을 제 입술에 올리지도 않습니다. 제가 받을 몫이며 제가 마실 잔이신 주님, 당신께서 저의 제비를 쥐고 계십니다. 저의 차지로 좋은 땅 위에 측량줄 내려지니 저의 재산에 제 마음 흐뭇합니다. 저를 타일러 주시는 주님을 찬미하니 밤에도 제 양심이 저를 일깨웁니다. 언제나 주님을 제 앞에 모시어 당신께서 제 오른쪽에 계시니 저는 흔들리지 않으리이다. 그러기에 제 마음 기뻐하고 제 영혼이 뛰놀며 제 육신마저 편안히 쉬리이다. 당신께서는 제 영혼을 저승에 버려두지 않으시고 당신께 충실한 이는 구렁을 아니 보게 하십니다. 당신께서 저에게 생명의 길을 가르치시니 당신 면전에서 넘치는 기쁨을, 당신 오른쪽에서 길이 평안을 누리리이다. 시편 17장 기도 다윗. 주님, 의로운 사연을 들어보소서. 제 부르짖음을 귀여겨 들으소서. 거짓 없는 입술로 드리는 제 기도에 귀 기울여 주소서. 당신 앞에서 저에게 승소 판결이 내려지게 하소서. 당신 눈으로 올바른 것을 보아주소서. 당신께서 제 마음을 시험하시고 밤중에도 캐어보시며 저를 달구어 보셔도 부정을 찾지 못하시리이다. 저의 입은 사람들이 하는 것처럼 하지 않고 저는 당신 입술에서 나온 말씀에 주의를 기울였습니다. 계명의 길을 저는 꿋꿋이 걷고 당신 길에서 제 발걸음 비틀리지 않았습니다. 하느님, 당신께서 제게 응답해 주셨기에 제가 당신께 부르짖습니다. 당신의 귀를 기울이시어 제 말씀을 들어주소서.
당신 자애의 기적을 베푸소서. 당신 오른쪽으로 피신하는 이들을 적에게서 구해주시는 분이시여. 당신 눈동자처럼 저를 보호하소서. 당신 날개 그늘에 저를 숨겨주소서. 저를 억누르는 악인들에게서, 저를 미친 듯 에워싼 원수들에게서, 그들의 마음은 비계로 닫혀 있고 그들의 입은 오만을 내뿜습니다. 그들은 이제 달려들어 저를 둘러싸고 땅바닥에 넘어뜨리려 노려봅니다. 그 모습 사자처럼 약탈하려 노립니다. 으슥한 곳에 도사린 힘센 사자 같습니다. 주님, 일어나소서. 다가가 그를 내던지소서. 악인에게서 제 영혼을 당신 칼로 구해주소서. 주님, 당신의 손으로 저 사내들에게서, 세상살이를 제 몫으로 삼는 사내들에게서 저를 구해주소서. 당신께서 숨겨놓으신 벌로 그들의 배를 채우시어 아들들도 배불리고 나머지는 자기네 어린 것들에게 물려주게 하소서. 저는 의로움으로 당신 얼굴을 뵙고 깨어날 때 당신 모습으로 흡족하리이다.